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기초동사 aprender를 가지고 연습할 거예요. Aprender란 동사는 배우다, 습득하다란 뜻인데, 자, 오늘의 표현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Nunca aprendes. Nunca aprendes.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nunca 하면 절대란 뜻이고 nunca aprendes? 너는 절대 배우지 않는다? 이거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뭐 별뜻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제가 아래 해석 써놨죠. 너는 변하지 않는다. 자, 대신 이거 말할 때 어떤 느낌인지 상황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예문보다. 이거는 약간 비꼴 때, 조금 돌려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어떤 상황이냐? 누가 계속 똑같은 실수를 해요. 혹은 똑같은 말을 해요. 그럴 때 우리는 그걸 듣고 혹은 그걸 보고, 야, 너는 왜 또 실수를 해? 저번에도 했는데 왜 이걸 변하질 않아? 너 이걸 이렇게 좀 다르게 좀 해봐. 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그때 스페인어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nunca aprendes예요. 그러니까 결코 네가 배우질 않는다. 이게 진짜 뭐 공부하고 배우고 이런 게 아니라 한 번 겪고 두 번 겪고 세 번 겪으면서 네가 이제 좀 알 법도 한데 너는 변하지를 않는 거죠. 그걸 습득해서 좀 방법을 바꾸거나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대신에 이거는 직접적으로 또 너한테 하는 말이기 때문에 nunca aprendes, 또 nunca aprendes 이렇게 이제 쓰면 되지만 뭐 3인칭 걔, 그녀, el이나 ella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nunca aprende 이렇게 3인칭으로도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 어떤 말로 하는 그냥 리액션, 반응 같은 거라고 했어요. Nunca aprendes. 여러분들 여러 번 연습해보고 어떤 뉘앙스인지 그거를 잘 머릿속에다가 입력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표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Nos vemos. Chao, chao.